렉스턴 스포츠 정말 매력적인 픽업트럭입니다. 본격적으로 화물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렉스턴 스포츠로는 어림도 없고 탑차나 트럭을 구매하셔야겠지만, 공구를 많이 싣고 다니시는 분들이거나 작은 유통업을 하고 있는 분들의 경우, 혹은 아웃도어 스포츠를 다양하게 즐기시는 분들은 평소에도 타고 다닐 수도 있고 짐도 넉넉하게 실을 수 있어서 렉스턴을 선택하시기도 하죠. 차만 봐도 그 사람의 취향을 알 수 있는 것처럼 뭔가 러프한 이미지를 주는 차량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렉스턴 스포츠를 순정 상태 그대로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용 용도에 따라서 알맞게 트렁크를 변형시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hardtop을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귀중품이 많이 있거나 비에 젖으면 안되는 물품이고 양을 적게 들고 다니는 경우에 hardtop을 많이 시공하십니다. 차가 언뜻 보면 에스유브이처럼 보이기도 하죠. 또 이렇게 슬라이딩 커버를 설치하기도 하는데요. 천장에 한계가 있으면 안되는 경우에는 잠금 장치가 있는 슬라이딩 커버를 장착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시공은 판도라 슬라이딩 베드입니다. 무거운 짐을 싣고 내리는 일을 반복하신다거나 트렁크 안쪽까지 적재해놓은 짐을 매번 올라가서 허리를 숙여 꺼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슬라이딩 베드가 정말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이 슬라이딩 베드의 특징을 간략하게 보자면, 첫 번째, 삼 단 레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단 레일 덕분에 적재함 끝 라인에서 더 인출되는 차별화된 슬라이딩 베드로 무거운 짐들을 손쉽게 수납하고 적재함의 깊숙한 안쪽 짐까지 쉽게 싣고 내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양손으로 밀고 당길 수 있는 손잡이 레버가 있습니다. 양손으로 밀고 당길 수 있는 손잡이가 있어서 슬라이딩 베드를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적재 하중이 사백 킬로그램입니다. 판도라 슬라이딩 베드는 사백 킬로그램의 하중까지 견딜 수가 있어서 적재함의 짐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가 있겠죠. 힘들게 허리를 써서 짐 꺼내고 하지 마시고 이제 슬라이딩 베드를 활용해서 안쪽에 있는 짐까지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스카이멀티의 전문 인력들이 짱짱하고 튼튼하게 슬라이딩 베드의 설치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트렁크 개조 제품들도 모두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렉스턴 스포츠의 판도라 슬라이딩 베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스카이멀티였습니다.